자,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62절인데요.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55절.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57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이 나서 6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자가 지시게 되는 건데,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을 부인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기 전에 여러분 우리 기억하십니까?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 그랬죠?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이 곧 나를 다 버리고 나를 부인하게 될 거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러죠? 아닙니다, 예수님. 나는 예수님이 죽는 데까지 나는 같이 갈 겁니다. 나는 그런 각오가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 보면 성경은 여러분 의도적으로 굉장히 많은 양의 분량을 할애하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그 연약함을 계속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뜰 한가운데 불을 피워놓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베드로도 그들 중에 끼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여종이, 한 하녀가 베드로를 보고 말합니다. 당신도 예수라는 저와 함께 있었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첫 번째로 부인합니다. 나는 저 예수라는 사람, 예수를 모르고 이렇게 말해요. 모른다고 말해요. 조금 뒤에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서 당신 예수와 한 패지, 같은 도당이지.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는 아니라고 또 말해요. 그리고 나서 또 얼마 있다가 어떤 사람이 아예 장담을 합니다. 틀림없이 당신은 저 예수와 함께 있었어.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나는 당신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 하고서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닭이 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우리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실패하는 모습, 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누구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한 명이고 특별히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베드로는 예수님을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하면서 넘어지고 실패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54절에서 어떤 한 단어가 이게 여러분들 베드로가 넘어진 이유입니다. 여러분 54절 말씀, 여러분 성경 설교 들으실 때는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매일 성경을 보시든 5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시작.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성령 따랐습니다. 멀찍이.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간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예수님과 베드로의 관계가 멀어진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의도적으로 오늘 54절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과 관계가 멀어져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넘어지고 실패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이것 통해서 오늘 주님이 저럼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멀어졌을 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넘어지고 실패하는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기만 하면 우리도 얼마든지 베드로처럼 우리도 죄에 넘어지고 실패하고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거꾸로 말하면 뭐예요? 저러분들은 반드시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으셔야 돼요. 예수님과의 관계가 가까우셔야 돼요. 친밀하셔야 돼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요. 또 저에게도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면서 나는 지금 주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가? 주님과 가까이 있는가? 돌아보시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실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과 멀찍이 관계가 멀어졌을 때 넘어졌죠. 이런 베드로를 위해서 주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죠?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 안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시게 됩니다. 예수님과 멀어졌던 베드로 안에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셔서 베드로 마음 안에까지 가까이 오세요. 그리고 베드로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친밀히 동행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경영 우리가 아는 대로 너무도 귀한 사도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 안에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우리 안에 지금 오셨어요. 어디까지요? 우리의 마음에까지 오실 정도로 예수님이 우리와 가까이 오셨어요. 이제 남은 건 딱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내 안에 나에게 가까이 오신 예수님을 나도 그 예수님과 친밀히 가까이 하며 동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 좀 질문한 게 있어요. 주님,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과 친밀한 겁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과 가까운 겁니까? 주님이 주신 분명한 답이 있었어요. 먼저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내 안에 오셨잖아요. 나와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포도나무가 되셨고 우리는 가지가 됐잖아요. 예수님과 우리는 하나가 된 거예요. 여러분, 가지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되죠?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항상. 똑같이 가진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그게 바로 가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그 다음 말씀도 중요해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가까이 하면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열매를 많이 맺어요. 그러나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가지인 내가 예수님께 떨어져 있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지인 내가 예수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어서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 걸까요? 여러분, 성경을 근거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것에서 나를 돌아보셔야 돼요. 하나, 먼저 여러분, 예수님과 가까이 있다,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것은 바로 나의 눈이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좀 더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가진 저와 여러분들의 눈은 이 시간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언제 예수님과 멀어지죠? 예수님 아닌 문제 바라볼 때. 그렇죠, 여러분들? 여러분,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되면 그게 바로 예수님과 가까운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평안, 믿음, 소망이 생겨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지 않고 문제를 바라봅니다. 문제. 지금 내게 있는 문제를 바라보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곧바로 마음에 불안, 걱정, 염려, 두려움, 낙심, 절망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나의 눈이 문제가 아닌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 가까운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나의 귀입니다. 나의 귀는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을 들어야 되고 나의 입은 예수님의 말씀만을 입으로 고백해야 돼요. 한마디로 여러분, 말씀과의 거리가 예수님과의 거리예요. 여러분 따라했습니다. 말씀과의 거리가 예수님과의 거리다. 무슨 말씀이냐? 내가 지금 내 귀가 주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만을 듣고 있어요. 그리고 내 입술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럼 나는 지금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귀는 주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는데 자꾸 마귀는 우리 안에 부정적인 소리를 들려줍니다. 주변 사람들도 세상들 다 부정적인 소리를 들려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세상의 말, 마귀가 주는 말, 그런 말을 내가 듣고 그런 말을 내가 입으로 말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만을 듣고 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좀 와닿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 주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잖아요. 그 약속의 말씀을 만을 듣고 입으로 고백하셔야 돼요. 좀 와닿게 말씀드릴까요? 지금 내가 어떤 문제 때문에 두려움 가운데 있어요. 그럴 때 나의 눈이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사야 41장 10절 이 말씀을 저는 두려움이 생길 때마다 붙잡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이 말씀을 듣고 입술로 고백하잖아요. 주님과의 친밀함 회복이 돼요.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입술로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우리의 손과 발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리에 순종함으로 있으셔야 돼요.
내 손과 발이 주님이 하라는 것을 하고 주님이 행하는 것을 하고 있으라는 곳에 내 손과 발이 있으면 나는 주님과 친밀한 거예요. 근데 내 손과 발이 주님이 하라는 거 하지 않고 행하라는 거 하지 않고 있으라는 곳에 있지 않으면 나는 주님과 여러분들 멀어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성도님들 간절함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 친밀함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생각이 난 게 있었어요. 최근의 일입니다. 주님이 제가 아는 어떤 목회자 부부가 있는데 제가 사랑하는 분들이에요. 근데 몇 년 만에 연락이 됐어요. 근데 남편 우리 전도사님에게 아내 전도사님이 뇌출혈로 쓰러져셔서, 그래서 지금 그 남편 전도사님이 지금 아내 사모님 뇌출혈로 쓰러져서 이게 몸에 마비 증세가 온 거예요. 말도 못하고 그 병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렵게 목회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근데 거리가 좀 멀더라고요. 일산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주님께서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냐면 그 전도사님 부부를 찾아가라. 사랑으로 섬기라. 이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때 제가 어떤 급히 해결해야 될 어떤 절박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 애써야 될 것 같은데 주님은 저에게 그 문제는 나한테 맡기고 너는 내가 섬기라는 영혼을 섬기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때 제게 있는 문제를 주님께 맡기고 예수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저에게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시더라고요. 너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특별히 약하고 어려운 이들을 나처럼 섬기면 이 모든 것 더하여 주리라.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손과 발은 이렇게 그분들을 이렇게 섬기러 갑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정직하게 고백합니다. 이렇게 일산까지 가는데 차도 막히고, 순간은 내가 이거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 내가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제가 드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제게 주신 마음이 그거였어요. 아니, 너는 지금 나와 지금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결국엔 그것을 순종해서 그 전사님 부부를 만났고, 그냥 제게 있는 것을 그냥 나눴을 뿐입니다. 사랑으로. 그렇게 그냥, 근데 그 전사님 부부가 저를 몇 년 만에만 그냥 우시더라고요. 그냥 그것으로 그냥, 그리고 나서 돌아오는데 주님이 너무 기뻐하신다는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왔을 때 주님께서 제가 주님께 맡겼던 그 문제를 주님이 친히 해결하시는 것을 보게 하셨어요. 성도님들, 주님과 친밀한 관계 다른 거 아닙니다. 나의 눈은 문제가 아닌 오직 주님을 바라보고, 나의 귀는 주님의 말씀만을 듣고 입술은 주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나의 손과 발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으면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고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제 오늘 말씀 마지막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니까요. 61절 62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성을 따랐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여러분 좀 상상을 하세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나 저 예수라는 사람 몰라요. 세 번 부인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셨어요. 이걸 새번역 성경 보면 더 정확히 번역합니다. 주님께서 돌아서서 베드로를 똑바로 보셨다 그래요. 그 순간 예수님의 눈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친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았을 때 어떤 눈으로 보았을까요? 베드로, 네가 어떻게 나를 이렇게 부인할 수 있어? 너가 내 제자인데, 수제자인데, 내가 그동안 너와 함께하고 너를 그렇게 사랑하고 아꼈는데 어떻게 나를 모른다고 할 수 있어? 어떻게 나를 부인할 수 있어? 하면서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를 원망하면서 베드로에게 실망하면서 봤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셨다 할 때 이 보셨다는 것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보았다라는 거예요. 근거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미 베드로에게 이미 예언을 했어요. 너가 닭이 울기 전에 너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실제로 베드로의 연약함으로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실 때 이 보셨다는 눈은 여러분들 바로 사랑의 눈으로 보셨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의 연약함을 이해해 주시고, 그래, 네가 그렇게 연약하지. 그래도 베드로, 여전히 내가 너를 사랑해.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여기서 예수님의 눈이 사랑의 눈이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서 심히 통곡했다. 이것은 바로 회개를 하면서 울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실 때 우리도 연약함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나의 부족함으로, 나의 연약함으로. 우리도 마치 베드로처럼 예수님, 나 정말 죄 짓고 싶지 않아요. 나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싶어요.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지만 또 내 연약함으로 넘어질 때가 있어요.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성도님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연약함으로 죄에 무너지고 실패한 나를 바라보시면 안 돼요. 왜요? 마귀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에 넘어지잖아요. 실패하잖아요. 나를 바라보게 해요. 그래서 나를 바라보면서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나는 왜 이 모양인가 그러고 나를 여러분들 더 낙심과 절망 속으로 몰아갑니다. 맞죠, 여러분들? 여러분, 누구를 바라보셔야 돼요? 내가 연약함으로 죄에 넘어졌을 때, 실패했을 때, 그런 연약한 나를 여전히 변함없이 이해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 제가 또 넘어졌네요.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하소서. 나를 다시 새롭게 하소서. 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다시 회복되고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읽었던 글인데 한번 읽고 나서 제 마음에 평생 새기게 된 이야기가 있어요. 이런 맥체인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맥체인 성경 읽기로도 유명한 목사님이고 세계 기독교 역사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부흥의 통로를 귀하게 쓰임받으신 목사님인데, 어느 날 어떤 성도가 목사님께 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자꾸 죄에 넘어집니다. 저 죄에 넘어지고 싶지 않은데 또 넘어집니다. 저 영적으로 성장하고 싶은데, 변화되고 싶은데, 신앙이 성장하고 싶은데 또 넘어집니다. 이런 나를 보면서 나는 너무도 너무도 괴롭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삶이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닮을 수 있겠습니까? 그럴 때 맥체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해 주셨다 그래요. 성도님, 연약함으로 죄에 넘어졌을 때 약한 나를 한 번 바라볼 때마다 예수님을 10번 바라보십시오. 한마디로 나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10번, 예수를 바라보면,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죄에 넘어질 때 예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실망하고 분노하고 아닙니다. 여러분 조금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녀들이 무너질 때, 죄 무너질 때 여러분들 자녀들 증오하세요? 변함없이 사랑하잖아요. 여러분들 죄에 넘어질 때, 실패했을 때 내가 아닌 오직 예수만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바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길이에요. 우리 이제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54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자, 우리 성도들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우리 성도님들 이 시간 나를 좀 돌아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주님과 관계가 가까운지 돌아보시면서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님과 관계가 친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소서. 이 시간 나의 눈이 문제가 아닌 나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그리고 나의 귀는 주님의 말씀만을 듣고 나의 입술은 주님의 말씀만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그리고 나의 손과 발은 오직 주님이 하라는 것만 행하게 하시고 순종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어서 열매를 많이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오 주님, 주님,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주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 시간 나의 눈이 오직 문제가 아닌 예수만 바라보게 하소서. 나의 귀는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듣고 나의 입술은 주님의 말씀만을 고백하게 하소서. 나의 손과 발은 주님이 행하라는 것에 순종하게 하셔서 오, 이 시간 주님, 내가 정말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게 하소서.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게 하소서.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게 하소서. 주님 역사하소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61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정확히 말씀드리면 사랑으로 보시니, 이해함으로 보시니, 용서함으로 보시니, 이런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나의 연약함으로 죄에 넘어지고 실패할 때 나를 바라보지 말게 하소서. 연약한 나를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이런 연약한 나를 언제나 이해해 주시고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다시 세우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오직 실패할 때 오직 예수만 바라봄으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 시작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주 한번 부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